반갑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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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짱 먹겠지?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오, 오, 신선 그림.
아, 좀 두껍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파트너를 또 하게 됐어요. 네, 어떠세요?
오늘 별로 긴장이 안 돼요.
아, 긴장 안 됩니까? 아, 오늘 거는 괜찮다.
오늘 거 내 거라서.
아, 알겠습니다. 오늘 남자가 파트너인데 어떠세요?
네. 아, 가슴이 그래도 뛰네요.
아, 그래도 뛰나요?
네, 파트너 와서는 가슴이 설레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옆에 긴장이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오늘 자기 거라고.
아, 뭐야, 뭐라 그래야 돼? <laughs>
뭐 보여줘?
어.
이따가 서로 행복한 마무리 했으면
네.
보여줘?
좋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보여줘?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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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보통이 아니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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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하실 거예요. 네, 남자랑 파트너시 어때, 어때요? 결과는 어때요?
제일 행복해 보이는 것 같아요.
아, 알겠습니다.
하품했어.
아, 하품했어, 하품했어.
네, 봐요.
연기야, 연기야.
네, 괜찮으세요?
아, 참.
아, 그래요? 오케이, 오케이.
리커버리.
오케이, 오케이.
어, 안 있는데 그냥 졸려가지고.
네. 아, 졸려가지고.
아,
<laughs> 뭐야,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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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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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배고파.
아, 배고파. <laughs> 배 아프신 건 아니고요? 아, 예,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어, 오케이. 배고파, 배고파. 힘드신 거 아니죠? <laughs> 어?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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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안 힘든 거 맞으시죠?
에.
<laughs> 아, 파트너가 하나도 안 힘들다고 하는데요.
아, 배고파.
아, 안 된다고요?
네.
아, 파트너가 매력적이네 되게.
아, 네. 아, 매력적인가요?
다음에 자주 만나고 싶어요.
아, 다시 만나고 싶습니까? 상대방 파트너가 다시 만나고 싶다고 하시는데.
에?
<laughs> 어때?
오픈 준비 다 잘하라 했어요.
<laughs> 아, 아, 등수 걱정하라고.
오픈 등수 걱정하라 해줘. 예.
알겠습니다.
오늘 컨디션 조절해주니까 내가.
아, 일부러 맞춰주는 건가요?
예.
아, 알겠습니다.
계속 가! 거의! 계속 가! 계속 가! 계속 가!
아, 의자, 의자를 왜 맞춰?
내리막길.
아, 어, 네, 여기. 뭐야, 다리 안 움직여.
오르막길.
오르막길. 오르막길. 내리막길, 내리막길. 오르막길.
내리막길.
<laughs>
오르막길.
뭐라고요?
아, 좋아.
네.
좋아.
좋아, 좋아. 어, 시발이 나지 않았대요? 다음 주도 같이 파트너 하고 싶다고 하시는데요.
에?
다음 주도 같이 파트너 하고 싶다고 하시는데.
연락 기다리라 해.
아, 알겠습니다. 어? <laughs> 통통이 아닌가요? 어. <laughs> 어, 그렇지. <laughs> 어? <laughs> 어, 뭐야, 뭐야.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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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야. <laughs> 몇, 여덟 개. 아, 오케이. 열이에요, 열. 왜요?
아파.
가셔야 돼. 가셔야 돼. 빨리 가. 가, 이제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빨리 가.
Max, max.
오케이, 맥시네.
끝.
끝. 아.
분명히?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아, 뭐야. 전환이 약하시네요.
아, 저는 다음에도 파트너 할 수 있겠어요?
아, 그래도 우리 저기 뭐냐, 사우스웨스트 랭커 출신입니다.
아, 아, 알겠습니다.
동료입니다. 동료를 버릴 수 없죠.
어, 동결하세요. 알겠습니다.
네, 기분이 어떠?
어제보다 쉽네.
네?
어제보다 쉬워.
네. 근데 왜 이러고 있어요?
아, 배고파.
저분께서는 동료를 버릴 수 없다고 하시는데요. <laughs> 저, 저분께서는 기다리라고, 아, 연락 기다리라고.
기다리라. 아, 있지.
다시 할 마음 있으신가요? 어, 네.
있는데 컨디션 안 좋아.
<laughs>
정현 유튜브. 여성아 고마워.
너도 해, 너도 해.
누구 또 여성아 고마워.
너도 여기도.
고마워. 잘 먹어.
와우.